새로운 챌린지를 시작해보자. 팔아라에서. 친구들 안녕? 모두들 새로운 요리 챌린지에 참가했어요. 케이크를 장식해볼까요? 어린이 앨리스가 자신이 원하는 케이크를 보여줄 거예요. 여러분의 임무는 생명을 불어넣는 거예요. 준비됐나요? 준비된 것을 보여줄까요?
Oh.
자, 난 계란으로 요리할 거야. 정확하지? 어, 이럴 수가. 충돌이 생겼네. 껍질을 모두 꺼내보자. 너무 끈적끈적거려. 어, 도와줄게, 손녀야. 이렇게 하면 내가 세상에서 가장 멋진 할머니야. 이렇게. 난 멋있단다. 그럼 제가 계속해볼게요. 하나는 너무 적어. 굉장하죠? 그 다음 뭘까? 아, 역시 설탕. 이렇게 조금? 그런데 할머니, 이건 케이크예요. 그렇다면 달콤해야죠. 모든 것을 추가해야겠어요. 한번 먹어볼까? 너 뭐 하는 거야? 자, 모두를 넣으면 어떡하니? 아, 이제 우유를 부을 거예요. 그렇다면 저도요? 어, 이걸 어떻게 열지? 오, 안 돼? 다 쏟았지만 조금 남았으니 걱정 마세요. 이렇게요. 준비됐어. 어, 할머니, 또 밀가루를 빌려도 될까요? 아, 슈. 오, 난 밀가루 투성이가 되었어. 할머니, 제 얼굴이 더러워졌나요? 어, 이럴 수가. 뭐 괜찮아요, 할머니. 모두 좋아요. 다 고치고 또 귀여운 얼굴로 찾아뵐게요. 이게 낫나? 어떻게 멈추지? 정확해. 밀가루를 정확히 넣어야 해. 밀가루는 좀 많은 것 같아. 하지만 손으로 해보자. 아휴, 이럴 수가. 머리가 아프구나. 거품기 사용도 모르고 휴대폰 앞에 앉아있겠어. 이거 좀 보고 배워요. 믹스해주는 콤바인인데 왜 현대시대에 이런 걸 사용하는 걸까요? 이건 아주 완벽하거든요. 놀랍진 않겠지만 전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죠. 오, 완전히 잊고 있었어. 코코아를 추가해야지. 손녀가 초콜릿을 달라고 했더니 내가 다 만들어줄 거야. 케이크 다음으로 반죽을 가장 맛있게 만들 거야. 아야, 내 등 구부리지 마. 구부리지 말라니까. 그래, 이게 낫겠다. 난 이대로 있을 거야. 뭐 할머니, 전 반죽을 구워두려고 놔두신 거예요?
Oh. Bingo.
어, 이게 뭐지? 잠깐. 오레오를 아주 오랫동안 먹고 있었잖아. 이제 우리는 그것으로 부스러기를 만들고 후에 멋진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 거야. 이제 틀에 부어서 칠해보자. 멋진 색깔의 반죽을 만들어 볼게. 이렇게 섞어서 틀에 부어.
오, 굉장히 멋진걸? 준비됐어. 정말 나만큼 멋있어졌어. 이렇게 색깔도 추가해주고 이렇게 알록달록하고 아름다운 것을 만들기로 했어. 모든 것을 틀에 부어. 아주 훌륭해. 이제 할머니는 주무시고 계시기 때문에 조용히 오븐으로 가져가. 안녕 케이크 준비되었길 바래. 셰프, 셰프는 어떠세요? 난 거의 다 되어가지. 자, 이제 내가 만들 시간이야. 보고 배우렴. 이제 접시에 붓고 색을 칠하는 거야. 그러면 멋진 무지개 케이크 될 거야. 내가 좋아하는 둥근 틀을 꺼내서
Oh, yes?
그 안에 화려한 색상의 반죽을 부을게. 내 쇼트케이크가 준비되면 최고가 될 수 있도록 준비할 거야. 아주 멋져. 오, 완전 멋있어 보이는구나.
Oh.
오, 담요 다 만들어진 것 같은데? 한번 볼래? 오, 나 무언가 비스킷을 꺼내야 하는데? 자, 한번 어디 볼까? 음, 냄새는 아주 끝내줘. 네, 죄송해요. 하지만 저도 오븐이 필요하다고요. 어때? 너도 만들어졌지? 음, 냄새가 아주 맛있어. 셰프, 이거 좀 봐. 이제 시럽 일이네. 나도 필요하다고. 내가 아름다운 케이크를 만들 거거든. 가장 중요한 것은 독창적이라는 거야. 파이 굽는 것 말고도 다른 것도 잘하지. 우와, 저도 준비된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우와, 너무 뜨거워. 오, 아마 잘 된 것 같아. 하지만 너무 뜨거운걸? 달콤한 것을 발라야 해. 예를 들면 액체 마시멜로우야. 하지만 먼저 시도해봐야겠어. 참 맛있구나. 이제 끝낼 거야. 내 동생이 아주 마음에 들어할 거야. 위에도 조금 발라주고 내 생각엔 정말 좋을 것 같아. 맛있는 초콜릿이 들어있는 달콤한 케이크야. 누가 좋아하지 않겠니? 어린이 앨리스도 기뻐할 거야. 우와, 박수 고마워요. 이럴 수가. 정말 먹어보고 싶은걸? 오, 맞다. 감사해요, 할머니. 배고픈 어린이를 위해 요리하던 걸 까먹었어요. 자, 비스킷이 이미 완성되었고 뽑아야 해요. 맛있는 냄새가 나요. 이제 모두 꺼내서 케이크를 조립해볼게요. 밝은 색상과 백설공주 크림만 감상할 수 있어요. 달콤한 sprinkle을 추가해주고 이제 키 큰 내 케이크를 만들어줄 거예요. 어때요? 정말 멋지죠? 최고예요. 마지막 손질만 남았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는걸요? 이제
Yummy.
위에도 조금 얹어주고 아름다운 무지개를 만들 거예요. 이걸로 내 케이크 완벽해질 거예요. 그리고 위에도 장식해주고 이건 아주 좋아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좋아 보여요. 우와, 벌써 준비가 다 된 거야? 그럼 시식을 해볼까? 이건 라푼젤이야. 어서 먹어보고 싶어. 너무 맛있어. 우와, 이건 무슨 맛일까? 음, 아주 맛있어. 아, 난 아주 기쁘단다.
Hmm.
이제 다음은 이거야. 알록달록한 초코 케이크야.
Mmm, yummy.
나 너무 좋아. 우와, 정말 알록달록한걸? 언니, 이건 아주 아주 맛있어.
Hmm.
음, 이건 또 뭐지? 굉장한 아름다움이야. 매우 멋져 보여. 십 점 만점에 십 점이야. 우와, 정말 굉장한 맛이야. 이게 승리했어. 만세! 셰프, 축하드려요. 음, 누가 노크를 하는데? 잠시만요. 안녕, 안녕. 여기 돈이에요. 택배 받으세요. 어, 상자가 너무 무겁네. 그게 뭐야, 친구야? 자, 어디 한번 볼까? 아하, 꿈의 침대를 꾸미기 위한 거야. 이럴 수가, 거대한 나무 조각이야. 바닥에 깔자. 무슨 생각인 거지? 이런, 그녀는 상자 속으로 뛰어들었어. 엄청나, 내 울타리. 우와, 엄청 큰걸? 자, 이제 거의 끝나가. 당연히 도구도. 어, 너무 아파. 상자를 제거하고 방해가 되니까. 지금 그녀는 무얼 할 거지? 자, 제작자 말이 일을 해볼까? 이렇게, 이렇게. 나쁘지 않은걸?
매우 예쁠 거야. 난 타고난 건축업자야. 이건 이 층 침대야. 항상 꿈꿔왔던.
What?
우와, 정말 대단한걸? 내 침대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 아하, 좋은 생각이 났어. 이제 내가 더 잘할 거야. 자, 이제 택배를 기다리자. 자, 여기 금액이에요. 감사합니다. 여기 다 됐어요. 우와, 너무 예뻐. 그치? 침대 세팅이 끝났어요.
Cool.
그리고 조금 빛을 추가해줄게요. 방을 더 아늑하게 만들어줄 귀여운 사진들이에요.
Oh, yes?
자, 더 멋있어졌어요. 정말이네. 굉장해. 침닥가 친구. 이제 누구의 침대가 더 아름답지?
Hmm.
음, 아파. 뭐하고 있지? 뭘 보고 있는 거야? 음, 뭔가 생각해낸 게 있어. 아하. 난 소품을 가져갈 거야. 예를 들어, 이 커튼은 아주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이 식탁보도 유용할 것 같아. 돈은 많이 없지만 항상 환상이 있어. 아마 굉장한 것 같은데 제니퍼의 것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에이, 마리, 너 왜 도구를 던지는 거니? 이럴 수가. 그런 멋진 커튼은 어디서 난 거야? 이제 식탁보도 등장할 거야. 너무 멋지고 너무 편안해. 여기서 쉬는 게 너무 좋아. 안녕, 친구야. 좀 어때? 나 너무 심심한데. 생각이 났어. 이제 이걸 주문할 거야. 마리가 부러워하겠지? 이미 왔나 봐. 좋은 아침이에요. 여기 물품입니다. 여기로 와주세요, 여기로. 자, 다 됐어요. 요금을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내 방에서 파티할 사람들을 기다리고 있어. 안녕, 친구들아. 내 집을 감상해봐. 우와, 너무 멋져, 제니퍼. 최고이고 아늑해 보여. 비밀 파티가 있으니 아무도 건드리면 안 돼. 이제 즐길 시간이야.
어, 나 굉장한 아이디어가 떠오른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식탁보. 이제 요리를 해보는 거야. 이건 내 좋은 친구들이야. 뭐, 내 룸메이트가 또 무슨 생각이지? 음악을 더 크게 틀어야겠어. 아, 이게 뭐야? 아마 마리가 당황했겠지? 뭐 괜찮아. 진지한 행동을 할 시간이야. 보안관님, 네, 제 방이 너무 시끄러워요. 어머, 벌써 오셨잖아. 안녕하세요. 무슨 일이시죠? 저를 따라오세요. 제가 전부 보여드릴게요. 여기요. 너무 시끄러워요.
Okay.
저희가 해결해 줄게요.
Hmm.
무슨 일이세요? 민원 접수가 들어와서요. 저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오, 그럼 약간의 위반에 대해서는 눈 감아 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 이게 뭐야? 그렇다면 다른 생각이 있지. 난 멋진 빛나는 미러볼이 있어. 이제 파티룸을 만들어 볼 거야. 그리고 씨디 디스크를 붙이는 거야. 너무 재밌겠다. 제니퍼는 분명히 후회하고 있겠지? 좋았어. 이 씨디 디스크를 가지고 이렇게 멋진 디스코볼이 완성되다니. 이제 굉장한 파티는 여기서 시작되는 거야. 남은 디스크들은 벽을 장식해볼까? 좋아, 내 방이 빛나고 있어. 이제 음악을 켤 차례야. 좀 더 크게 틀어볼까? 친구들아.
Hmm.
무슨 일이야? 우와, 마리에게 가보자. 안녕, 우리도 구경하러 왔어. 너 멋진 것 같아. 음, 좀 더 뭔가 필요한 것 같은데. 나에겐 전구가 있는 멋진 상자가 있지.
Hmm.
너무 화려해. 이제 코드가 필요하겠어. 자, 여기 굉장히 예뻐졌네. 자, 이제 장식만 하면 돼. 그녀는 또 무슨 생각일까? 너무 아늑해. 이런 집을 꿈꿔왔어. 자, 모두 여기로 와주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Okay.
모든 것이 빛나야 해요. 그녀보다 화려해야 한다고요.
Awesome!
네네, 이해하셨죠? 해볼게요.
Oh, thank you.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멋있다. 어? 무슨 일이지? 어, 안 돼. 불이야. 이런, 여기 소화기가 있어. 이제 모두 내가 구해줄게. 겁먹지 마, 제니퍼. 잘 되고 있는 것 같아. 자, 됐어. 내가 해냈어. 이런, 집이 망가져버렸네. 미안, 제니퍼. 하지만 넌 내 집에서 살도록 해줄게. 좋아, 거기로 가자. 멋지지 않니? 음, 엄청 귀여워. 여기 봉지 인형 친구들도 많나봐.